짜짜짜짜짜짜짜. 가자. HERDLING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. 야, 저까지 언제 올라가냐? 오늘 하루 종일 가는 거야 그냥. 헉, 여기 파란 꽃 짱 많다. 계속 쓰자. 아, 얘는 검은색이네. 애들은 흰색 약간 섞여있는데. 이름 입력하기. 덕배. 어? 춘삼이. 아, 세 글자 해야 되네. <laughs> 오케이, 춘삼아 가자. 지금 여태까지 춘삼이 만수 있었으니까 넌 뭘 할까? 덕자로 할까? 덕자씨. 오케이, 너 이름은 덕자요. 가자. 무서워한다. 나 착한 사람이야. 너도 우리 크루 합류해라. 이름 뭐 할까? 봉래로 하자. 오케이. 힘들죠. 아, 잠깐만, 얘 또 이름 뭐로 짓지? <laughs> 아, 이름 뭐로 짓지? 내 이름 뭐 한 지었지? 잠깐만. 문배 좋다. 문배 가자. 문배씨. <laughs> 이름 진짜 씨.